선전에서 그때 사람 목소리로 아 여자가 했더니 다 그릇이 깨지더라고요. 그것은 진짜로 가능한가요? 또 가능한다면 그 소리의 크기는 어떻게 되죠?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공명 주파수만 맞다면 가능합니다. 모든 물질은 고유의 공명 주파수를 갖습니다. 따라서 유리가 갖고 있는 공명 주파수에 맞는 소리를 인간이 일정하게 계속 낸다면 깨뜨릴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보고된 예는 없고요. 다만 증폭기를 이용하여 음의 에너지를 높인 경우에 와인잔이나 비이커 등을 깨뜨린 것은 보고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의 다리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바람에 흔들리면서 부서졌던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바람에도 끄덕하지 않던 그 다리가 왜 약한 바람에 힘없이 무너진 것일까요? 바로 공명 주파수가 맞았기 때문입니다. 다리가 갖고 있는 고유의 공명 주파수에 맞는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공명이라는 것을 쉽게 말하면 같이 울리는 것이죠. 즉, 서로 공명을 일으키는 주파수가 맞아서 그 물체가 울리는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TV에 나온 코엑스 광고에서 모든 접시는 다 깨졌는데 하나는 깨지지 않았죠. 이것은 그 여자가 낸 공명 주파수와 다른 접시들의 주파수는 일치했지만 유일하게 깨지지 않은 접시와는 공명 주파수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발악하면서 소리를 질러도 공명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깨지지 않았죠. 인간도 하나의 물체이고 일정한 공명 주파수를 가질 겁니다. 만약 그에 맞는 주파수로 공격한다면 사람을 죽이는 것도 가능한 일입니다. 한 예로 전자레인지에 이용되는 마이크로웨이브는 물 분자를 회전시켜 열을 발생시키는데요. 이것의 에너지를 높여 사용한다면 사람도 죽일 수 있겠죠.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